안녕하십니까. IoT 기반 통합 하수처리시설 최적 에너지관리 스마트 솔루션 개발 및 실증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저는 주식회사 유앤유 대표이사 유광태입니다. 저희는 주관기관으로서 연구에 참여하였고, 참여기관은 테크로스 워터앤에너지, 부강테크, 고려대학교, 한국교통대학교가 참여하였습니다. 연구개발 목표 달성도 및 연구개발 핵심 성과별 내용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 연구는 국내 온실가스 감축량 확대, 고에너지 소모시설인 하수처리시설의 에너지 절감을 위하여 연구를 수행하였습니다. 이러한 연구는 15대 국가인프라 지능화 과제와 관련되어 있으며 지역경제 활성화 및 일자리 창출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국내 하수처리시설 전력 에너지 사용량은 송풍에너지가 전체의 약 절반 정도 차지하고 있습니다. 활성 슬러지에서 송풍기는 미생물을 성장을 위하여 필수 요소이나 과도한 에너지 사용으로 인하여 절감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송풍에너지 사용량은 유입 하수량 그리고 유입 COD의 영향을 크게 받습니다. 따라서 하수처리시설의 전력에너지 관리는 송풍기 에너지 관리가 핵심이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희 연구는 IoT 기반 통합 하수처리시설 최적 에너지 관리 스마트 솔루션이며 주요 공정 전력 에너지 사용량 측정, SCADA 인터페이스 소프트웨어, 에너지 효율 분석 소프트웨어, 유입 수질 분석용 스마트 센서, 공정 진단 및 방류 수질 예측 소프트웨어, 호기조 송풍량 자동 제어 시스템입니다. 이러한 기술들은 모바일 기반 모니터링 플랫폼에 데이터가 수집되고 관리되도록 개발하였습니다. 기존 연구와의 차별성을 말씀드리자면, 금의 연구는 스마트 센서를 개발하여 현장에 설치하는 것입니다. 기존 센서에 비하여 실시간으로 수질 항목을 측정할 수 있으며 화학약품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공정 분석 기술의 경우에는 머신러닝 및 수학적 모델을 사용하여 모델링을 하고 공정을 진단합니다. 공정 제어의 경우에는 다중목적 기술을 적용하였으며 유입 수질 자료를 활용한 미래 예측 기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개발한 기술은 현장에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상용화된 기술입니다. 저희는 2년 동안 연구를 진행하여 왔습니다. 1차 연도에는 모니터링 시스템을 구축하였고 2차 연도에는 개발한 기술을 현장에 적용하고 실증하는 연구를 수행하였습니다. 보시는 그림은 목표 시스템 구성도입니다. 현장에는 수질 계측기 그리고 저희가 개발한 스마트 센서가 설치되고 센서로부터 수집되는 데이터는 현장에 설치되어 있는 모니터링 워크스테이션에 수집이 됩니다. 수집된 데이터는 클라우드 서버로 실시간으로 전송이 되고 클라우드 서버에는 저희가 개발한 분석, 예측 솔루션이 운영되면서 운영 결과를 데이터베이스에 저장하고 모바일 기기로 결과를 조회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저희 연구는 과학적 성과, 기술적 성과, 경제적 성과, 사회적 성과를 모두 달성하였고, 특히 에너지 효율 분석 및 수요 예측 오차율 4.5%, 방류수 수질 예측 오차율 2.3%, IoT 센서 오차율 1.9%, 에너지 절감 26.4%, 테스트 베드 적용 9개소로 모든 성과 지표를 달성하였습니다. 저희가 개발한 실시간 다항목 스마트 센서는 수중의 유기물질, 질소 및 인을 시약을 사용하지 않고 측정하는 차세대 광학 센서로 국내 최초로 상용화하였습니다. 올해는 NEP 인증을 획득하였고 다양한 지자체와 대기업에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지능형 공정 운영관리 솔루션의 경우 시뮬레이션, 인공지능 기술을 이용한 하수처리 공정 에너지 절감 및 예측을 위한 의사결정 솔루션입니다. 지능형 공정 운영관리 솔루션도 지자체 및 다양한 대기업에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 에너지 효율 분석 및 수요 예측 오차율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 핵심 목표 중의 하나인 에너지 효율 분석 및 수요 예측 오차율의 경우에는 목표 오차율 5% 이내를 달성하였습니다. 하수처리 시설은 전체 전력량만 수집하고 있는 반면에 저희는 송풍에너지 측정을 위한 전력 모니터링 시스템, 그리고 개별 시설의 기기 가동 시간을 이용하여 전력 모니터링 결과를 추정하고 있습니다. 전력 소요량을 인공지능을 이용하여 예측한 결과 평균 오차율 4.5% 이내로 연구 목표를 달성하였습니다. 이러한 데이터는 모두 현장에서 실제로 측정된 데이터를 이용하여 검증한 것입니다. 하수 처리시설 에너지 효율 분석 예측을 위하여 저희는 일간, 월간 에너지 수요 예측 모델을 개발하였고 인공지능을 이용한 예측 기술을 개발하였습니다. 개발한 기술은 스스로 학습하는 자율지도 학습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또한 하수처리 플랜트 주요 설비 전력 사용량 모니터링을 위하여 전력 모니터링 장치를 개발하였고 SCADA 시스템과 연계하여 클라우드 서버로 데이터를 전송할 수 있도록 개발하였습니다. 또한 SCADA 연동 IoT 설비 모니터링 시스템의 경우에는 SCADA 시스템에서 데이터를 수집하고 관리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 또한 개발하였습니다. 설비 가동 시간을 이용한 공정 설비별 전력 사용량의 경우에는 모든 설비에 전력량계를 설치하지 않고 소규모 설비에는 기기 가동 시간을 확인하고 이를 추정하는 소프트웨어입니다. 따라서 적은 비용으로도 높은 신뢰도로 전력 사용량을 예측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보정계수 0.98로 실제 1에 가까운 높은 정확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수처리 플랜트 에너지 효율 분석을 위한 성능 지표 또한 개발하였습니다. 이는 KPI라고 불리우는 것이며 단위 오염물 제거당 전력 사용량을 추정함으로써 대다수의 하수처리 시설에 적용할 수 있는 지표를 개발한 것입니다. 이러한 것들은 환경부나 또는 지자체에서 공공하수처리시설의 전력 사용량을 평가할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방류수 수질 예측 오차율에 관한 것입니다. 공정 운영을 하는 경우에 방류수 수질 예측이 필요합니다. 저희는 인공지능 기반의 앙상블 모델을 개발하였고, 이를 기반으로 하수처리장 최종 방류수 수질 중에 TN을 예측한 결과 2021년 1월에서 2일 동안에 1개월 동안의 예측 오차는 2.3%로 연구 목표 5% 이내를 달성하였습니다. 이러한 솔루션은 생물 반응조 전후단에 저희가 개발한 스마트 센서를 설치하고 수집된 데이터를 분석하여 예측하는 것입니다. 개발된 시스템은 운영자가 개입이 필요 없이 인공지능이 스스로 학습하면서 예측 오차를 줄여나가는 것이 특징입니다. 기술에 대해서 좀 더 설명드리자면 머신러닝 알고리즘을 이용한 앙상블 예측 모델로서 복수의 인공지능 모델을 선정하고 가장 우수한 모델을 선별하여 예측에 활용하였습니다. 이러한 모델로 인하여 더욱 신뢰도 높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저희가 개발한 기술들은 보시는 소프트웨어로 개발이 되어서 현장에 적용되고 또는 데스크탑 PC에서 사용자가 직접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IoT 센서 오차율에 관한 것입니다. 저희가 개발한 센서는 빛을 이용한 수질 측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외선, 가시광선, 적외선의 흡광 강도를 측정하는 센서입니다. 화학약품을 사용하지 않고 유기물질 및 질소인을 동시에 측정하는 센서로 소비 전력이 낮고 친환경 기술입니다. 이러한 센서는 저희가 직접 설계 생산을 하는 국산화율 95% 이상의 센서로 국내에서 최초로 개발되었습니다. 기술력을 인정받아 올해 NEP 인증을 받았습니다. 하수도 분야의 센서에서 NEP 인증을 받은 제품은 저희 제품이 유일하고 글로벌 top 환경기술 스타 기술로 선정된 바가 있으며 환경공단 성과공유제 성공 판정을 받았습니다. 보신 것과 같이 스마트 센서는 소형 구조로 되어 있으며 고성능, 고내구성 장비입니다. 저희가 개발한 센서는 수중 30m에서도 연중 상시 운영이 가능한 고신뢰성 제품입니다. 다양한 수중 방해 물질의 영향을 배제할 수 있도록 하였고, 고농도에서 Beer curve 보정, 탁도로 인한 매트릭스 이펙트에 대한 보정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IoT 센서 오차율 목표 달성을 위하여 공인시험 기관의 성적서를 발급받았습니다. 저희가 청주산업단지 방류수 TOC 분석 결과 1.9% 오차를 보여주었고 연구 목표 5%를 달성하였습니다. 이는 환경공단에 저희와 공동으로 진행한 결과로서 1년간 측정한 결과를 검증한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스마트 센서는 보시는 것처럼 다양한 형태로 개발되고 있습니다.
내식성이 필요한 경우에는 엔지니어링 플라스틱을 이용하여 센서를 개발하고 고강도가 필요한 경우에는 SUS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또한 측정부의 세정을 위하여 압축공기 세정, 브러쉬 세정 방식을 선택하여 적용하고 있습니다. 저희 스마트 센서와 기존 센서와의 차이점은 화학약품을 사용하지 않는 친환경 실시간 스마트 센서라는 것입니다. 기존 센서는 법적 규제가 필요한 방류수 수질 측정에 사용되고 있지만 저희 센서는 공정 내 수질 모니터링 및 공정 제어 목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두 센서는 목적에 따라서 달리 적용될 수 있고 저희 스마트 센서는 기존에 측정할 수 없었던 고농도 하수의 측정에 유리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스마트 센서는 국내 약 9개 처리시설에서 검증을 해왔습니다. 유기물질 및 질소인에 대해서 수천 회에 걸친 실험 분석을 하였고 그 결과는 보시는 것처럼 상대 오차 15% 이내 결정계수 0.9 이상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다음은 이러한 결과에 대한 그림입니다. 대부분의 측정 항목에서 매우 높은 직진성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하수처리 공정의 에너지 절감에 관한 것입니다. 금의 연구의 주 목표이기도 한 송풍 에너지 절감입니다. 저희가 스마트 센서, 인공지능, 시뮬레이션 기술을 이용하여 송풍기 에너지를 절감한 결과는 약 26.4%입니다. 이는 6.5개월 동안에 대한 전력 사용량 결과를 비교하여 얻은 결과입니다. 이를 하수처리장 전체 에너지로 환산하면 약 8%에 해당되는 매우 큰 수치입니다. 이 결과는 연구 목표를 충분히 달성하였고 이 결과는 많은 지자체에 지금도 적용되고 있습니다. 저희가 송풍 에너지를 절감할 수 있었던 기술은 MassFlow라고 하는 시뮬레이터에 기반을 하고 있습니다. IWA ASM2D 모델을 적용하고 생물 반응조의 상태를 실시간으로 분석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입니다. 이러한 소프트웨어는 서버에서 자동으로 운영이 되며 자율운전 기술을 이용하여 운영자 개입 없이 1시간에 한 번씩 또는 그보다 더 짧게 공정을 시뮬레이션하고 상태를 운영자에게 전달할 수 있습니다. 개발한 기술은 데스크탑 PC뿐만 아니라 스마트폰, 태블릿 PC 같은 모바일 플랫폼을 이용하여 결과를 언제 어디서나 조회할 수 있도록 개발하였습니다. 시뮬레이션 기술 이외에도 통계 분석 기법 중의 하나인 군집 분석, K-means clustering을 이용하여 과거 데이터를 통계 분석하고 운영자에게 주기적으로 전송할 수 있도록 개발을 하였습니다. 에너지 절감 결과를 요약하면 하수처리 시설 전체 전력량을 약 9.9% 절감하였고 이를 연간 에너지 절감으로 환산하면 10.6 TOE에 해당됩니다. 온실가스로 환산한 경우에는 21.3톤에 해당되며 운영기간 중에 단 한 번도 방류수 수질 기준을 초과한 적이 없었습니다. 다음은 테스트 베드 적용에 관한 사항입니다. 저희는 실험실에서 개발하는 기술이 아닙니다.
경기도 의왕, 무주 안성 하수처리장에 연구 내용을 적용하였고 검증하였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내용은 이 두 처리시설에서 얻은 결과입니다. 전력 및 수질 원격 모니터링을 위한 시스템을 2019년도에 구축을 하였습니다. 보시는 그림과 같이 테스트 베드에 저희가 개발한 기술들을 설치하고 연구를 진행하였습니다. 무주군 안성도 마찬가지로 현장에 기술을 적용하였습니다. 두 처리장 이외에도 저희는 다양한 처리시설에 기술을 적용하여 테스트를 하였습니다. 군산사업소, 밀양사업소, 용인사업소, 그리고 울산 SK에너지까지 저희 기술을 현장에서 테스트하였고, 울산 및 경기도 시설의 경우에는 SK에너지 및 삼성엔지니어링에 저희 센서와 솔루션을 공급계약을 체결하였습니다. 청주산단의 경우에는 앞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환경공단 성과공유제 일환으로 진행되었고 성공 판정을 받았습니다. 파주사업소는 참여기관인 테크로스 앤 워터에너지 사업장에 저희 센서를 적용하였고 현재도 센서는 정상적으로 잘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대전사업소의 경우에는 참여기관인 부광테크 연구의 일환으로 대전사업소에 센서를 설치하여 운영을 하였습니다. 연구개발 성과의 사업화 및 기대 효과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개발 기술은 플랜트 제어 및 환경 모니터링을 위한 기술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환경 분야의 실시간 제어 및 모니터링, 그리고 스마트 센서를 활용한 응용 기술로 활용할 수 있으며 계측 결과는 대국민 서비스 위하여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개발 제품은 연구 성과를 활용하여 다양한 분야의 사업화를 하고 있습니다. 한국수자원공사, 서울특별시, 삼성엔지니어링, SK에너지, 풀무원식품, 에코시스텍, 포스코건설, K1에코텍, 환경공단, 수자원공사 등에 공급되고 있습니다. 개발한 기술은 에너지 절감 및 온실가스 발생량 감축을 할 수 있으며 공공하수처리시설 에너지관리 시장 육성에 기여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는 15대 국가인프라 지능화 전략에 부응하는 저비용 고효율 관리체제로 전환하는 데 필수적인 기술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